안녕하세요, 딸기맛 중고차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역시 오프로드계 픽업트럭의 아주 핫한 차량이죠. 바로 쉐보레 콜로라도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엔 추가로 장착된 게 많은데요. 픽업트럭에 입문하시기도 좋은 차량입니다. 전방 카메라와 전방 센서 장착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적재함엔 라이카니 오프로드 에디션 적재함 롤 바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all black 맞춤 차량이고요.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쉐보레 콜로라도 2020년식 41,000km 주행했고요. 사고는 당연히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로 성능 점검 완료했습니다. 미세누유 한 방울도 흐르지 않은 깔끔한 상태고요. 이번 픽업트럭 콜로라도의 매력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쉐보레 콜로라도 3.6 익스트림-X 4륜 모델이고요. 지금 보시기에도 외관 상태 깔끔하고 매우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전면 유리부부터 한번 볼게요. 유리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와이퍼 하단부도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를 한번 볼게요. 블랙 bowtie로 전체적인 바디 컬러 검정색과 잘 어울리는 bowtie 확인하실 수 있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엔 할로겐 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개등도 이와 같이 할로겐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입니다. 바로 전방 센서인데요. 전방 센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픽업트럭 같은 경우에는 전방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 같은 게 많이 장착이 안 되어 있는 차량들이 대부분인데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센서입니다. 픽업트럭 입문하시는 분들도 운행과 주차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콜로라도 측면입니다. 측면 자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캐릭터 라인대로 잘 빠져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단순 교환 하나도 없기 때문에 뭐 단차가 안 맞거나 그런 부분 없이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휠 한번 볼게요. 휠 같은 경우엔 17인치 휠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all black으로 휠 컬러까지 설계가 잘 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는 굿이어사의 all-terrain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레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 정도에서 한 50% 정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와 도어 캐치를 보시면 크롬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All black 바디 컬러에 딱 알맞는 색상으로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고요. 적재함 롤 바입니다. 제가 아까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이 롤 바 같은 경우엔 라이카니 오프로드 에디션 롤 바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도끼도 장착되어 있고요. 반대편은 삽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의 인상을 강하게 심어줄 수 있는 롤 바죠. 차량과 너무 잘 어울리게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콜로라도 차량의 후면인데요. 후면에도 블랙 bowtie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콜로라도 V6 그리고 익스트림 X 엠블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콜로라도의 테일게이트는 이지 리프트 방식이어서 그냥 손을 놓으셔도 천천히 내려가는 안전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상태 보시는 것처럼 픽업트럭이지만 짐을 그렇게 많이 실었던 흔적이 보이지 않는 매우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 대류등도 깨진 흔적 없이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반대쪽 측면입니다. 반대쪽 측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캐릭터 라인대로 잘 빠져 있고요. 검정색이지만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의 외관을 한번 봤으니까 차량의 내부엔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콜로라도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내부 보시기 전에 도어 트림 한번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on off 버튼과 그리고 2륜과 오토, 4륜 하이, 4륜 로우까지 가능하시고요. 통합형 브레이크 시스템입니다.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도 있고요. 1열 모두 전동 시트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픽업트럭의 내부 같은 경우는 뭐 투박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트조차도 천연 가죽 시트로 상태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디스플레이 자체는 8인치로 들어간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있어서 티맵 내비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전방 카메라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직접 시공해 주셨고요. 항시 이렇게 켜서 전방 화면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입니다. 전방 센서까지 있다 보니까 오프로드에 입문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주차에 자신 없으신 분들도 편리한 주차와 주행 가능하겠죠? 2채널 블랙박스도 있고요. 그리고 공조기와 트립 버튼입니다. 당연히 풀 오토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고요. 각종 트립 버튼입니다. 토월 버튼, 차세 제어 장치, 적재함 라이트, 차선 이탈, 그리고 센서 감지까지 있고요. 열선 시트 버튼입니다. 계기판 한번 보실게요. 주행거리는 41,565로 41,000km 정도 주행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별다른 경고등 없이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트립입니다. 이쪽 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차간거리 버튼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들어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입니다. 멀티미디어 버튼들이 있고요. 음성인식 버튼과 통화 버튼, 픽업 트럭이지만 전혀 부족함 없는 옵션 확인하실 수 있고요. 컵홀더는 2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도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센터 콘솔입니다. 센터 콘솔도 굉장히 깊게 삽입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까지 장착을 해놓은 상태고요. 전 차주분께서 앞자리를 많이 타셔가지고 뒷자리는 거의 사람을 태우지 않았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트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새 굉장히 핫한 픽업트럭인 콜로라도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날씨가 풀리고 있는 지금 딱 구매하시기 좋은 시점이고요. 가족과 함께 콜로라도로 즐거운 추억 한번 만드시는 건 어떠실까요? 입문자도 편하게 탈 수 있고 차량 세금 또한 28,500원 정도로 적은 세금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지비도 그렇게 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딸기맛 중고차에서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많은 문의 주세요. 오늘 준비한 콜로라도 차량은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 픽업트럭 입문으로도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한 전방 카메라와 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 점 큰 메리트인 것 같네요. 차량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네이버 검색창에 딸기맛 중고차 검색하시면 카페와 블로그가 나옵니다. 보다 많은 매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